이거 채 쓰세요.
네, 네네.
응.
선생님, 어느 정도 썼어요?
응? 아, 됐어요.
진짜 잘 써시네요.
아, 아까워라. 그 다음에 또 다온 고추. 아, 이거 칼 참 안 된다. 내 칼 줘봐.
네.
아,
네.
아, 이거.
네.
아, 이 채는 얘가 무겁잖아. 그래서 살짝,
아, 선생님, 밤도 그렇게 채를 써시는데 칼이 진짜 좋아 보여요.
어머, 밤을 그걸로 써세요?
네.
응, 응.
선생님, 근데 저 이건 어디서 가서 사야 되는 건가요, 선생님?
민속촌, 민속촌.
용인이요?
응. 민속촌 가면은 그 칼 만드는 데가 있어.
아.
거기 가서 사면 돼. 자, 이렇게 해서 아까우니까 다 집어넣어.
Olive.